근데 이제 두 번째 여기서 이제 볼 거는요. 연속함수라고 됐는데 첫 번째 구간에 대한 얘기를 할까? 구간에 관련된 얘기. 구간이 관련된 게 이런 거에 있어. A에서 B 이런 구간이 있고요. A, B 이런 구간이 있어요. 그러면 이런 구간 어떤 거냐면 X가 A보다 크고 X가 A보다 크고 B보다 작다 해서 등호가 안 붙은 거고, X가 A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거나 같아요 라고 해서 등호가 붙은 거야. 얘를 열렸다라고 열린 구간이라고 표현하고, 열린 구간이라는 거 개구간이라고 표현하고, 이걸 닫혔다 폐구간, 닫힌 구간. 이제 개구간, 폐구간보다는 열린 구간, 닫힌 구간 표현을 하니까 이렇게 표현할 거예요. 큰 의미 있는 거 아니야? A에서 B로 가는 거 이렇게 범위고 이렇게 범위인데 이때 등호가 붙는다. 그래서 이런 얘기도 해봐요. 여기 짝대기 같이 있잖아. 그럼 여기 짝대기 있다고. 아유, 이런 얘기까지 좀 추잡하지만 이런 얘기까지 해보네요. 자, 그래서 구간이 두 개가 있다는 걸 보는 거야. 열린 구간, 닫힌 구간이 있다. 등호가 붙냐 안 붙냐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. 두 번째, 연속함수 얘기를 제목에도 붙었다시피 연속함수 이렇게 얘기할게요. 어떤 거가 연속함수가 된다라고 한다면, 어떤 거가 연속함수가 된다라고 한다면 fx가 어떤 구간에 속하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되면, 그 구간에서 연속이 되면 우리는 뭐라고? 그 구간에서 연속함수입니다 라고 표현을 해주는 거야. 그럼 정의 때문에 써주는 거지 큰 의미 없어요. 그냥 여기 구간이 열린 구간과 닫힌 구간이 있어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이 정도 얘기를 해놓으면 되겠습니다. 자, 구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